연준의 기준금리 인상으로 경기 침체 우려가 높아진 가운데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은 얼마나 되는지 알아봤습니다. 미국의 연쇄 금리 인상으로 주택 모기지와 자동차 할부, 신용카드 이자 부담이 줄줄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코로나십구 사망자가 결국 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팬데믹 동안 이백사십만 명이 조기 은퇴했다가 백오십만 명 이상 재취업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난주 이십만 건으로 소폭 증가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연준이 어제 영 점 오 퍼센트 큰 폭의 금리 인상을 단행하면서 소비 심리가 꺾여 경기 침체가 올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기준금리가 높아지면 가계와 기업의 이자 부담이 커지고 개인과 기업 모두 쓸 수 있는 돈이 줄어 소비와 투자를 하지 않게 되는데요. 경제학자들은 여기에 물가 급등이 계속될 경우 경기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커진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은 얼마나 되는지 박남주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연준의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 여파로 주식시장이 요동치고 경기 침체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올해 일 분기 경제 성장률도 지난주 시장 예상을 깨고 마이너스를 보인 데다 연준의 빅스텝 금리 인상이 더해져 시장의 전망을 더욱 암울하게 하고 있습니다. 월가는 경기 침체를 이야기하기엔 아직 섣부르다는 의견입니다. 바이든 대통령도 일 분기 마이너스 성장은 기술적 요인으로 경기 침체를 우려하지 않는다며 긴급 진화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제 연준이 큰 폭의 금리 인상을 단행하고 급격한 긴축도 예고한 만큼 소비 심리가 위축될 거란 우려가 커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금리가 올라가면 주택 모기지 등 이자로 나가는 돈이 늘어나고 쓸 수 있는 돈이 줄어들어 자연스레 소비를 억제할 수밖에 없습니다. 은행에 돈을 빌린 기업들도 이자 부담이 늘어 실적이 나빠집니다. 연준은 경기 위축을 감소하고서라도 인플레이션 억제를 위해선 금리를 빠르게 올릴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경제학자들은 일 분기 마이너스 성장과 사십 년 만에 최악의 인플레이션에도 올해 경기가 침체보다는 경착륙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노동시장이 견고해 원하면 언제든지 일을 할 수 있고 소비 감소 신호도 아직은 뚜렷하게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신용평가회사 피치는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까지 팬데믹으로 잃은 일자리를 백 퍼센트 회복해 강한 노동시장이 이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 잃은 일자리를 완전히 회복하지 못한 주는 하와이와 루이지애나주가 유일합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사월부터 유월까지 이 분기 지디피는 이 점 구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전체 성장률은 삼 점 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은 현재 삼십 퍼센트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전 십오 퍼센트에서 높아졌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연준의 금리 인상이 소비자와 기업의 수요를 꺾거나 인플레이션이 잡히는 신호가 나오지 않을 경우 이천이십삼 년에는 경기 침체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 경제 성장률은 이 점 삼 퍼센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미국이 올 한 해 일곱 번이나 올리려는 연쇄 금리 인상에서 벌써 일 퍼센트 가까이 오름에 따라 주택 모기지, 자동차 할부금, 신용카드 등의 이자 부담이 줄줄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돈을 빌리고 있는 소비자들과 사업주들은 이자 부담이 급증해 신음하게 되고 주택과 자동차 구입, 신용카드 사용 등을 냉각시킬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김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에선 이제 싼 금리로 쉽게 돈을 빌려 쓸 수 있었던 이지머니 시대가 막을 내리고 이자율이 줄줄이 인상되기 시작하면서 돈을 빌리는 소비자들과 사업주들의 어깨가 짓눌리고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는 한 해 여덟 번의 회의 중에서 건너뛴 일월을 제외하고 매번 회의 때마다 일곱 번이나 금리를 올릴 것으로 예고하고 삼월에 영 점 이오 포인트로 시작한 데 이어 오월엔 영 점 오 포인트 인상했습니다. 삼월과 오월을 합해 영 점 칠오 포인트나 올렸고 유월에는 최소 영 점 오 포인트 또는 한꺼번에 영 점 칠오 포인트나 파격 인상할 것이라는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당초 예고했던 이 퍼센트보다 훨씬 많은 삼 퍼센트까지는 기준금리를 올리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시중금리는 기준금리의 삼 퍼센트를 더한 것이기 때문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자동 연계돼 인상되는 equity loan만 그 정도로 오르고 주택 모기지, 자동차 할부금융, 신용카드는 벌써 들썩이고 있어 천차만별이겠지만 대부분 훨씬 더 오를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내 집 마련에 나서 있는 미국민들은 벌써 주택 가격 상승과 모기지 이자율 급등이 겹치는 바람에 중위 가격인 사십삼만 달러의 주택을 구입할 경우 일 년에 모기지 상환금으로 오천삼백사십 달러나 더 부담하게 될 것으로 계산됐습니다. 자동차를 구입하려는 미국민들은 새 차의 경우 일 년 전에 비해 가격이 십이 점 오 퍼센트 오른 데다 사 점 칠 퍼센트의 이자율에 칠십 개월 할부가 평균이어서 한 달에 육백오십 달러를 내고 있는데 월 상환액이 더 늘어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중고차는 무려 삼십오 점 삼 퍼센트나 가격이 급등했고 팔 퍼센트의 높은 이자율에 칠십일 개월 할부가 평균이어서 한 달에 오백사십사 달러를 내고 있는데 이 역시 부담이 더 무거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준금리가 올 한 해 삼 퍼센트 오른다고 가정할 때 빌린 돈 만 달러의 이자는 삼백 달러를 더 내게 됩니다. 십만 달러의 빚을 지고 있으면 올 한 해 금융비용만 삼천 달러가 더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시중은행들의 우대금리 인상으로 equity loan인 line of credit 이자는 즉각 올라가고 신용카드 이자율들도 줄줄이 인상돼 매달 상환금 갚기에 부담이 가중됩니다. 그러면 미국민 소비자들은 지갑 열기를 주저하거나 씀씀이를 줄이게 돼 소매점들의 상품과 서비스 매출이 감소하는 여파를 미치게 됩니다. 돈 빌리기도 어려워지고 장사가 잘 안 돼 사업주들도 투자나 사업을 확장하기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코로나십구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줄고 있는 가운데 미국이 암울한 기록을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누적 사망자가 결국 백만 명을 넘어선 건데요. 삼억 삼천만 인구를 생각할 때 삼백삼십 명당 한 명이 미국에서 코로나십구로 목숨을 잃은 셈입니다. 최근 들어 코로나십구 상황이 안정세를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하루에 삼백육십 명가량은 코로나십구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박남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코로나십구 사망자가 결국 백만 명을 넘어 우울한 이정표를 다시 쓰게 됐습니다. 미국에서 첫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지 이십칠 개월 만입니다. 사망자 백만 명은 미국에서 열 번째로 큰 도시 인구 전체와 맞먹는 숫자로 팬데믹 기간 대도시 인구 전체가 통째로 사라진 셈입니다. 미국은 단일 국가로는 가장 많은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사망자가 발생한 나라이기도 합니다. 기록적인 사망자를 낸 것은 인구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구 대비 코로나십구 사망자도 세계 십팔 위로 선진국다운 의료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심장병과 암에 이어 이 년 연속 미국의 사망 원인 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일월과 구월 가장 많은 사망자를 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전 세계 코로나십구 사망자가 공식 보고된 것보다 두 배 반 가까이 많다는 새로운 추정치를 내놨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팬데믹 기간 보고된 사망자 오백사십만 명보다 구백오십만 명이 더 많은 천사백구십만 명이 코로나십구로 사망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새로운 조사 결과 신규 사망자가 더 많은 것은 코로나 환자뿐 아니라 코로나로 인해 의료체계 과부하로 치료를 제때 받지 못해 숨진 타 질환자들이 포함됐기 때문입니다. 특히 빈곤국일수록 집계되지 않은 사망자가 많았습니다. 이집트에서는 공식 사망자의 열두 배, 파키스탄은 여덟 배나 많은 신규 사망자가 집계됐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미국에서는 은퇴자들이 팬데믹 기간 중 수백만 명이 조기 은퇴했다가 지금은 대거 재취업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팬데믹 일 년 반 동안 이백사십만 명이나 더 은퇴했다가 일 년간 백오십만 명 이상 재취업하고 있는 것으로 계산되고 있습니다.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팬데믹에 따라 미국민들의 은퇴 생활도 유례없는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팬데믹이 시작됐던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칠월까지 일 년 반 동안 미국에서는 은퇴자들이 예년보다 이백사십만 명 더 많아졌습니다. 이백사십만 명이나 더 은퇴해 노동력에서 빠져나간 것입니다. 미국의 은퇴자 인구는 이천이십 년 사천팔백만 명에서 오천오십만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최고치인 오천이백만 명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다가 올 들어 현재 미국 은퇴자 인구는 오천백만 명으로 일 년 사이 백만 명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백만 명 이상이 은퇴했다가 다시 재취업하고 나선 것으로 해석됩니다. 연방노동통계국에 따르면 최근 일 년 동안 은퇴했던 백오십만 명이 재취업 전선에 나서 노동력에 다시 들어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기 은퇴했던 은퇴자들은 코로나 사태가 완화된 데다가 강력한 노동시장 덕분에 일자리를 쉽게 찾을 수 있고 임금까지 올라가거나 파트타임과 재택근무 등 근무 환경도 좋아 재취업에 나섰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십 년 만에 물가 급등으로 사회보장연금 등 소규모 연금만으로는 생활고에 빠지기 때문에 일터로 다시 나오게 됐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특히 은퇴자들 가운데 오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 사이의 연령에서 재취업에 나선 비율이 매우 높은데 이들은 물가는 오르고 아직 메디케어와 소셜 시큐리티 연금을 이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을 다시 하는 선택을 하게 됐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구하기 어려운 구인난에 시달리고 있는 고용주들은 리타이어먼트 잡스 닷컴 등 웹사이트나 시니어 센터, 교회 등을 통해 시니어 근로자들을 대거 모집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경제 분석가들은 은퇴자들이 고용 타겟이 되는 이 같은 현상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유미입니다.
미 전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난주 이십만 건으로 다시 소폭 증가했습니다. 삼 주 연속 내려가던 실업수당 청구가 다시 늘어난 것이지만 아직은 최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 전역에서 새로 신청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다시 늘어났으나 소폭 증가에 그쳐 아직 강력한 고용시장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사월 삼십일에 끝난 지난 한 주 이십만 건으로 연방노동부가 발표했습니다. 이는 전주에 십팔만 천 건에서 다시 만 구천 건 늘어난 것입니다. 사월 초에 삼 주 연속 내려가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다시 증가세로 돌아선 것이지만 아직도 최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직전의 통상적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이십일만 팔천 개였기 때문에 그때보다 낮아져 양호한 수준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버지니아에선 이천백 건이 신청돼 전주보다 이백오십여 건 늘어난 반면 메릴랜드에선 천육백여 건으로 오백여 건 감소했습니다. 미 전역에서 대형주 몇 곳만 만 건 이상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비교적 심각한 해고 사태는 벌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인구가 가장 많은 캘리포니아에선 사만 천삼백 건이나 신청돼 전주보다 이천백 건 줄었으나 압도적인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뉴욕에선 이만 삼천여 건이 접수돼 칠천삼백 건이나 늘어났습니다. 텍사스에선 만 삼천여 건으로 이백 건 소폭 줄었습니다. 일리노이에선 만 천칠백 건으로 삼천이백 건 늘어났습니다. 이와 함께 이 주 늦게 나오는 실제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실직자들은 사월 십육일 현재 백사십칠만 팔천 명으로 전주보다 삼만 오천 명 줄어들었습니다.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주별 레귤러 실업수당을 받고 있는 실직자들은 백사십삼만 구천 명으로 이만 이천오백 명 감소했습니다. 미국의 고용시장에서는 한 달에 사십만 개 이상씩 일자리를 증가시키는 강력한 상황이 일 년째 지속되고 있어 해직 사태는 거의 벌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게다가 사람을 구하는 잡 오프닝이 천백이십오만 개인데 구직하려는 실업 인구는 육백만 명으로 오백만 개 이상 일자리가 남아돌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 많은 임금과 더 좋은 베네핏을 바라면서 일터를 옮긴 사람들이 사백오십사만 명이나 돼 대규모 이직 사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